오늘 하루 이곳에서 살아도 하나님과 돈독한 관계를 맺는 것이 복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구약 성경의 왕조 시대를 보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들에 대하여 참 하나님 안타깝게 말씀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한 왕들에 대해서는 흐뭇해 하시는 것을 성경을 보면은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느낄 수가 있지요. 오늘 참 특이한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보면 우리가 울지 않습니까? 죽은 장례식 가면은 곡을 하고 울잖아요. 근데 죽은 사람 때문에 울지 말으라는 거예요. 대신에 잡혀간 사람을 위해 울으라 그래요. 조금 우리 생각하고 달라요. 죽은 사람을 위해 울고, 여기 잡혀간이라는 말이 원래는 떠나간 사람, 떠나간 사람을 위해서 보통은 우리가 기다리고 그러면 또 만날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생각과 우리가 아는 논리와 많이 달라요. 죽은 사람이 누구냐? 요시야 왕입니다. 요시야 왕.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찾아내고, 그래서 온 백성들과 함께 신앙의 개혁, 예배의 개혁, 성전의 개혁을 이루었던 왕이 요시야 왕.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한 왕. 그러니 하나님이 흐뭇해 하시는 그런 왕인 거예요. 그러니 이 요시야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때에 불러갔기 때문에 존귀함을 받는 그런 죽음이에요. 이런 죽음은 이 잔치하는 죽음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죽음에는 뭐 슬퍼서 물론 뭐 헤어짐에 대한 울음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존귀함을 받는 하나님 뜻을 이룬 그런 왕인 거예요. 요시야 왕이. 그런데 잡혀간 왕, 떠난 왕은 누구냐? 살룸이라고 되어 있어요. 열왕기나 또 역대기를 보면은 이 살룸이 나오는데 요시야 왕의 아들인 여호아하스 왕입니다. 여호아하스 왕에 대해서는 성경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한 왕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왕을 얘기를 해요. 악을 행한 왕은 하나님 말씀 멸시한 왕이에요. 지 멋대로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을 하나님 말씀에 악을 행한 그런 사람이에요. 요시야는 생명의 길을 선택한 왕이었고 여호아하스는 사망의 길을 선택한 그런 왕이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말씀을 멸시하고 온갖 우상 숭배와 하나님께 불순종 불의한 이 여호아하스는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어떻게 하느냐? 잡아갔어요. 잡아가는데 그의 결말이 어떠냐? 거기서 죽어요. 고국 땅으로 돌아오질 못해요. 우리 가끔 전 이 정부에 있을 때 보면은 해외에 있었던 우리 국군 혹은 광복군의 유해가 우리나라로 오게 되면은 참 멋있어요. 그 우리나라로 오는 그 비행기를 우리 공군이 호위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를 위해 순국하여 주신 이 선배님을 대한민국이 이제 모시겠습니다. 그러거든요. 얼마나 멋있어요. 그런 모습인데, 그런데 악을 행한 이 여호아하스는 고국 땅으로 돌아오질 못하는 거예요. 객지에서 죽어버리는 그런 목숨인 거예요. 얼마나 딱합니까? 인생에 있어서요, 슬프지 않은 그런 죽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이런 죽음도 있다는 거예요. 누구도 애도해 주지 않는 그런 죽음. 하나님 뜻을 생각지도 않고 불의를 행하고 악을 행한 이러한 사람들의 죽음은 정말 비참합니다. 누구도 기억해 주지 않는 그런 죽음이니까.
이러한 죽음에 대하여서 불쌍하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 말씀에 뿌리를 두지 않고 하나님의 생명의 길을 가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하나님에 대한 예의를 가르치고 하나님의 예배에 대한 존중을 가르쳐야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지요. 근데 그것이 교육이 되어 있지 않고 배움이 부모에게도 없고 자식에게도 없으면 하나님에 대한 존중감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예배에 대한 존중감이 없습니다. 가르치면 됩니다. 인간은 왜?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짐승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되었는데 예수와 성령으로 새롭게 된 사람은 가르치면 됩니다. 안 가르치니까 하나님에 대한 예의와 예배에 대한 예의와 그 삶을 가르치질 않으니 하나님에 대한 아무런 존중감이 없는 거예요. 그게 멀어진 거예요. 몸만 여기 와 있는 게 아니에요. 몸만 저는 짧죠. 사실 30년 목회를 해도 짧아요. 그런데 몸만 와 있는 사람 부직이에요. 부직이에요. 이곳이 진짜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이고, 그래서 교회라는 공동체로 모였잖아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공동체로 모였다가 그 하나님의 뿌리의 자양분을 받아 가지고 삶에 가서 열매를 드러내도록 사는 거예요. 빛되고 소금되게 현장. 그럼 다시 또 지치고 상처받고 오면 어디로? 하나님 임재의 장소로 또 오는 거예요. 여기서 예의를 배우고 말씀을 배우고 다시금 추스리고 이러한 것. 그런데 그런 것이 전혀 없이 전부 세상에 관심을 두고 살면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뭔 장담을 하고 밖에 가 있는데 자기는 신앙이 좋다고. 하나님 관계가 무너지는 것이 가장 슬픈 인생이에요. 어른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막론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돈독해지지 않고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 무질서는 돈독함이 아니에요. 슬픈 일이죠. 그 인생은 슬픈 인생이에요. 그 뒤를 이은 또 이 요시야의 아들이 누구냐 하면은 여호야김. 여호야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 바벨론 7일을 받고 있는 그때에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런 벌을 받고 있는가, 그것을 생각해야 되는데 뭘 하느냐? 유다 백성들의 잡아가지고 자기 집에 일을 시키고, 아니 나라가 지금 망해서 7일을 받고 있는데 자기 집하고 자기 다락방을 키울 이유가 뭐가 있겠냐고요. 엉뚱한 데 관심을 둔다 이 말인 거예요. 전혀 무가치한 데에 백성들을 괴롭히고 자신을 위해, 자신의 욕심만을 위해 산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여호야김을 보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느냐? 네 아버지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형통하였는데 너는 눈과 마음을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리는 데 쓰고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하는구나. 이 어리석은 녀석아. 하나님이 지금 여호야김 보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많이 그럽니다. 우리 아버지가 신앙 좋은 분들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형통을 이룬, 이 형통이 자기 원하는 대로 잘됨을 자꾸 형통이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삶이 형통이에요. 형통을 뭐 아무 일 없고 만사평안 이걸 자꾸 형통이라 하는데 아니에요. 광야가 형통이에요. 광야가, 십자가가 형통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게 형통이에요. 하나님 없는 세상에 뭐 띵까띵까 뭐 자기가 뭐 돈 뭐 그 형통 아니에요. 그것만큼 저주스러운 일이 없어요. 우리가 십자가 없이 구원이 있다고요? 그건 가짜지요. 우리 알아. 머리로 아는데 이상하게 그런 형통을 자꾸 바래요. 아니라는 거예요. 왕이면 뭐해요? 여호야김이 왕이면 뭐 하냐고요? 하나님의 공의도 없고 하나님의 정의도 없고 그렇게 자기 원하는 대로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 원하는 대로 아무렇게나 사는 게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정의이고 그게 어떻게 공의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그렇게 하찮은 겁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은 여호야김이 어떤 죽음을 맞느냐? 그가 나귀처럼 끌려가서 예루살렘 문 밖에 버려지리라. 야, 이 참 비참한 죽음 아닙니까? 무덤도 없어. 무덤도 없고 야생의 동물들이 뜯어먹는 그런 신세, 와, 비참하잖아요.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아이고 그래 그래 아이고 아이고 마음대로 살아봐라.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의 삶이냐고요.
뭘 생각해야 되느냐? 나는 누구 때문에 사는가? 나를 누가 살리고 계시는가? 하나님이에요. 이건 놓치면 안 돼요. 뭐 사람들이 잘해줘서 뭘 누가 또 도와줘 그러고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먹이시고 하나님이 입히신다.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는 만큼 허무한 인생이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과 관계가 돈독해져야 돼요. 하나님과 관계가 돈독해질 때 그 사람은 생명의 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이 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시야 왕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룬 왕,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살았던 왕, 힘겹고 어려웠지만 하나님의 일에 목숨 걸었던 왕, 하나님과 관계를 말씀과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의로 돈독하게 지켰던 왕 요시야. 그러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그들의 죽음은 비참하고 참 비참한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살아 하나님과 돈독함의 복을 누려야 되겠사오니 하나님, 그 말씀, 예배, 하나님 앞에서의 예의, 질서 지켜가는 하나님과 관계를 돈독히 세우는 복 있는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